만나지 마.
와, 그럼 쟤는 지금 백 명 앞에서 걔 연기하고 있
뭐 이렇게만 하면은 사실 뭐 유치원에서 하는 건 똑같아. 율동이야, 율동.
율동 되게 좋아하신다. 그니까. 네. 왜, 왜, 왜? 이거 타키 그거 아니야? 타키 팬클럽.
이거를 가성으로 빼고.
와, 진짜. 아, 내가 다시 재기할 방법 알려준다. <laughs> 친구들 제공하라. 친구들 기다리는 중. 아, 이, 이 미친놈들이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오기로 했는데 지금 이십팔 분이야. Hey hey.
어떡해. 보자.
근데 안 바뀌었을 것 같은데.
내가 투표한 애들 이름도 모르지만.
아니야, 근데 K는 좀 전에 지각 변동이 있었어, 얘네.
제발 내려가.
좀 궁금하긴 어, 네가 말했어.
어, 희찬이다. 내가 말했어.
희찬이. 희찬이. 어, 이거 씨발 유네트 십일?
김건우, 김건우.
김건우 야, 김건우 떨어졌어. 김건우 파일 들었더라. 야, 강호진 얘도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어, 유광이 따라 이리 야, 이리 위로 올라갔어.
짠.
햄 슈가. 섹시 푸.
혹시
아니 뭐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너 먹어?
아니 나 먹어.
리얼 드라마 했어요? 리얼 드라마 했어요?
설명 친절하게 해주는 거.
보이즈
보이즈 러브.
네. 맞습니다. 아, 진짜요? 네.
왜 이렇게 좋아? 봤대.
만나지 마.
와, 그럼 쟤는 지금 백 명 앞에서 걔 연기하고 있 아니 스윗 베놈?
에이.
나 핑크 베놈인 줄 알았어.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노래는 얼마나 하지 않게
그렇긴 해, 경력직. 아, 경력직이야? 아이돌 경력은 아니잖아, 근데.
위아이 위아이 위아이.
아! 뭘 보고 계신 거예요? 투스타 받으려나? 아니, 나 K 기준 모르겠어.
K 기준이잖아.
투스타 받을 것 같은데.
Your score is
왜 이렇게 양이 작아 보이지?
정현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돌 꿈꾸게 됐어요.
진짜 어려워.
저희 어머니가 댄스 강사셔가지고.
야, 얘 경상도다.
어, 저랑
아버지 슬프겠다. 어떤 노래 할까?
아버지 왜 슬퍼?
언니도 다녀서?
<laughs> 아니, 아버지 너무 엄, 엄망이 사랑해.
좀 맞겠다.
엄니새.
<laughs> 제발. 어, 꺼졌다, 쉣!
어? 아, 너무 안 어울리는데?
내가 아는 그 꺼?
가 진짜 다분한데 또 춤출 때는 엄청 또 파워풀하고.
아, 귀엽다.
저스티스 마스터님입니다.
어, 저스티스야?
어, 저스티스.
듣는 랩의 대부분이 국민 랩 무조건 저스티스.
니 정인 줄 알았어? 저스티스! 정이? 어떡해, 저스티스님. 아, 저스티스님 미안해요.
니 비스랩 나올 수도 있음.
저스티스님이었습니다. 이야.
약간 디노 닮았지 않아?
감사합니다. 걸스 플래닛이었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저스티스 심사 기준 존나 마음에 들어. 얼굴 포함하는 거.
아니 일 화 때는 저스티스 한국 노래 만들어 이런 거 듣다가 자기 노래도 해 이제.
웨이콘 또 나와?
웨이크원 힙합.
H 어 정상현 씨?
정상현 군 그분 아이가 유명한 친구 아이가.
누군데? 얼마 없어. 뭔 노래? 아티스트?
아? 그 노래 좀 많이 한번 해봤다. 근데 정상현 잘생기긴 했다.
존나 많은 얼굴인데.
응, 좋아할 것 같아, 여자들이.
응.
어, 진짜 노래 잘하는데? 오, 경상도.
희찬군이 경력직이었어. 야, 희찬군! 아, 나 내적 심리가 지금 생겨가지고.
소금님 포즈.
예.
뺐다.
삐 삐어나고 뺐다고 얘다.
뛰어나오게.
축하드립니다.
근데 나 반대쪽 한 번도 안
올스타입니다.
음, 올스타 받을만해.
올스타입니다.
나도. 성우 오비다. 홍성우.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엥? 같이 맞나? 어, 뜬지 아야.
난 안 하고 난 안 하고 오빠가 좋은데?
그치. 나도 나도 안 하고.
말이 되냐고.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안 하고 오빠 아니야?
와,
왜 안 하고 오빠?
아니 때문에 안 하고 오빠라고 하잖아.
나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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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어.
아니 근데 하우라고 하면 너무 헷갈리서 하우가 너무 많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와.
레인이긴 하네. 어?
와.
개웃겨. 옛날 정국이 했던 거밖에 생각 안 나. 그니까.
I'm gonna be a bad boy.
아이고
I'm gonna be a bad boy. 큰일 났다.
어떡해.
I'm gonna be a bad boy.
큰일 났다 이지래.
I'm gonna be a bad boy.
누구 없어? 난 떨어뜨렸어.
Make some noise.
우리 우리가 지금 도와주는 거임. 어, 어떻게 안 불렀어?
아, 안 했어.
근데 아니 노래 안 부르는 건 아니지? 춤 맞추는 건 아니지? 수업합니까?
One?
어려운데?
Two? One? One?
아 그치 one이지.
일 주기에는 그죠?
One 아니면 노래 안 불렀잖아.
일 주 애들이랑 실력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
아 그래 춤 추니까 one 줄 것 같은데. 노래 거의 안 불렀어.
You wanna vote right?
난 one 줄 것 같아.
One one 나.
받아야 되지 않을까. 노래 원스타입니다.
역시 one이야.
그래 two 하기엔 너무
원스타입니다.
아니 근데 있잖아.
여정이 시작됩니다.
아까 그 김민주 걔 노스 노, 노스타 받은 애들도 그 영상에 나오잖아.
앞으로 테스트를 준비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시그널 송.
그러니까 시그널 송.
다시 부른 거야?
집중력, 안전,
아니면 시그널 송 부르 그 녹화 녹화할 때만 다시
부르고 한 거 아니야?
안전, 그렇죠.
부른 거 아니야?
안전, 안, 안전 중요합니다.
그 개사이코 아니야?
제일
아 씨발.
사이코.
중요합니다, 사실.
그러면 그 김민주도 뺏긴 것도 약간 이해가 더 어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이해가 되는 거지.
어 어.
와서 와서 연습 영상만 보내놓고 너 이거 외워서 와라 이런 거
와 개사이코인데 그러면?
많이나 보다 또.
아니야?
와 그럼 차
사진 뜬거
모델이다 모델.
뭐야? 뭐야? 저 에버랜드 그거 같아.
사다리 연습복입니다.
<laughs>
위로 아래로.
쓰리 스타. 계속 입고 싶다 이거.
아 올스타가 흰색인가 보다. 아니 원스타 개똥색 구매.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입자. 올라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어?
개구려 씨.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너무 예쁜데 확실히 뭐야?
진심이야 선우? 아니 서원 오빠 또 편집됐어?
과연
저 오빠는 씨, 보플 one 찍어 폰턴데더니만.
시그널송 테스트입니다. 아, 계급 자체를 부여받을 자격이 없다고 판단되는 참가자는
엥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떨구는 거야 노스타로?
어어어 그런가 봐.
와 존나 잔인해.
노스타로
아 싸가지 진짜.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
시그널송 무대에 오를 수 없습니다.
아니 점프 훈련 시키는 것도 아니고 씨.
지랄?
아, 이제 오를 수가 없어?
개지랄.
가장
아, 안 좋았던 거임.
약간 파죽는 거 아니?
중요한 파트가 있죠, 여러분. 뭐죠?
킬링 파트 거기 아니야.
킬링 파트.
이건 진짜 물질하는 파트.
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알지 알지?
어, 세 명만 앞에 나와가지고 <laughs> 개처 웃기기.
가장 강렬한 인상을 바로 킬링 파트입니다.
킬링이 아니야. 저거는 저거는 벌칙 파트야.
네, 벌칙. 어, 다 젖어서 존나 먹었고.
이벤트 존나 좋았어.
킬링 파트. 자, 그럼 올스타를 제외한 나머지 참가자들은 뒤로 돌아주세요.
얘 누구야? 비밀 사이.
등 돌아가는 거야 지금 나가라고 한 거 아니고?
왜 왜 왜 등 돌아야 돼?
들을 수 있는 건가? 아, 눈동 눈동자로 봐야지.
올스타 먼저 볼 수 있게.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눈동자로 본다.
뭐 하시는 거예요?
야, 나가라 거야.
아니 저거 너무 짜친다.
오케이, 일단 어, 오케이. 말할 뻔했다. 오케이.
아니 뒤돌고 있는 아니 그러면 저 마주보는 애들은 너무
아, 복귀부터 몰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사람이에요. 거울로 몰래 본다.
저와 너무 잘 맞는 노래가 내 옷을 많이 비춰야
역시 서원호. 역시.
역시 아, 거울로 몰래 보는 거 개웃기네.
어떻게 보셨나요? 플래닛은 철저한 계급제입니다.
아니 여기가 뭐 언제 시대가 지금 시대예요?
따라서 여러분의 숙소 계급에 따라 체증을
지금 뭐야?
신라시대
두었습니다.
네.
천골 징골.
<laughs> 아, 진짜?
다른데 어?
아, 조선시대야.
진짜 아니 one 때는 안 그랬는데.
야, 그리고 그 막 그 예고편에서 막 그 침대 여러
아, 우리 여기 잡은 거 아니야? 가장
그 철장 있네.
개 있는 거기가 올스타인가 봐.
쟁쟁한 올스타에게는
그 여섯 명 그 좁은 방에.
어어어어 어, 어.
안락한 이 인실.
맞네, 맞네.
야 인간 기본권 와, 와 거의 그 대학교 기숙사인데 이 정도면?
야, 개오바야. 어.
너무 쾌적하다.
야, 여기 여기 나와.
너무 좁잖아.
연습실 실화냐?
개별로다.
자, 가져온 짐을
야, 감옥에 글씨 문제를 어떻게 풀?
그러니까 이거를 이십일 세기에 다시 되살린다고?
절대로 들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 성공하겠다.
올스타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아 지금 집에 보낼 거 싸는 거야?
아니야, 자리가 없어서 못 들고 들어가는 거지.
잠깐만, 저기만 넘어져. 야, 저기는 깜빡이야.
아, 저기
벌써 벌써 팔에 지방이 새고 있어.
어떡해. 아, 박스 크기가 존나 커.
야, 진짜. 고... 아, 여기는 가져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못 가져오는 게.
아, 진짜 스트레스 받겠다. 야, 요, 교도소 훨씬 더 좋아.
다 큰 성인 남성 네 명이니까 좀 작긴 하다.
아니 진짜 교도소 같은. 잠깐만.
좀 작긴 한 게 아니라 존내 작아.
아, 올스타 다르다 진짜. 와.
어, 아 아예
야. 와.
건물이 달라.
건물이 다르구나.
어, 건물이 달라.
와.
양아치들.
와, 좋다.
와 진짜 계급제 같다 야. 아내 도시락 계급별로 다른 거 제때부터 알아갔다 씨.
있는 게 없네. 올스타 누리 혜택이 너무 크다. 안마기에 있고 마스크팩 있고.
어? 안마기.
스낵빵?
와, 간식빵도 있어?
스낵빵?
올스타 자, 아부이스
야 그냥 좀 줘. 아 그냥 주라 좀.
그래, 먹을 걸로 치사하게.
맛있고.
맥스 세 명이라 했는데 다 데려온 거야?
아니 근데 너희들 다음날 촬영인데 떡볶이 먹냐?
붓기 걱정 안 되나? 뭐야 이거? 개 같은데?
강아지다 강아지.
김춘배.
저는 여러분들의 꿈을 지키는 플래닛 가드 김춘배예요.
뭐야 이건 또?
아 플래닛 카드 이지랄 씨.
진짜. 아. 언니 너무 세련돼. 춘배야. 아니 춘배 지금 분량이 개 많은 지금.
아 약간 성명 마렵네.
그니까. 아니 성냥
안마기
십이 단에서 만나요.
마려운데 보니까.
보니까.
들어야 돼.
우리
어.
원스타에서 쓰리 스타 지금 푸시해야 돼.
안무 안무는 진짜 빨리 해요, 집에. 그러니까 난 얼마 잠깐만 빨리 갔다.
어, 그러니까 하루는 리버스도 재워야. 야 너희들 화이팅해라 원스타 진짜. 저 가야지 가야지.
가자!
가자!
그 타타 타올라 할 때 사실 그 티귿 발음이 굉장히 섹시한 발음이야. 그 치찰음을 되게 매력적으로 발음할 수
섹시.
섹시 잘하겠네.
있거든.
예. 섹시 타령하네.
Sexy sexy guy sexy guy.
리오 리오 리오. 어.
리브볼?
그때 딱 선생님의 눈에 조금이라도 띄었으면 자신감도 생길 것 같았는데
야 그렇게 눈 마주친 게 아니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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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제발 제발 제발
아이라서 밥도 따로 먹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그렇게 조용 조용 할 용기가 없어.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저 너무 후회했어요. 저 그때 더 많이
그래.
어 어떡해 불쌍해.
더 적극적으로 더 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저 각자 고생해야 돼.
아니 나도 아이라서 너무 불쌍해.
이렇게만 하면은 사실 어, 이렇게만 하면은 사실 뭐 유치원에서 하는 건 똑같아. 유치원에서 하는 건 똑같아. 율동이야, 율동.
율동 되게 좋아하신다.
그니까.
원해도 그러지 않았어.
어, 막 우리 아들도 이건 하겠다.
보다는 확실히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너무 쉬워서 이지랄.
머리가 새하얘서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들고요.
아 아들이 있어? 있어. 이름 찾았거든. 너무 어이가 없어서.
외우기가 쉽지 않은 느낌?
백구형 아들 이름 뭔지.
이름 뭐라고?
뭐야? 어, 앉았어 앉았어. 원래 저런 안무가 있었나? 아니 지가 앉았어.
아니. 아.
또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 바꿨네.
그러게.
<laughs>
백구형이 만든 게 마음에 안 드는 거 같아.
올스타 연습생 봅시다.
어, 벌레.
아 둘 다 실수했어? 아 걸었다 걸었다.
어떡해.
아 또 붙어있어서 튄다 소리. 아 어떻게 어떻게 많이 졌는데 좀?
아니 이렇게 하면 또 여기가 너무 눈에 띄어서 계속 보는데.
그러니까. 아 얘네 딱 끼겠다. 어, 야 백구형 백구형 마이크 뺏어.
와, 칸이 개 크다.
백구형 마이크 뺏어.
어, 상원이 그때 잘한 거고 이거 해가지고 너 바로 뒤로 떨어질 수도 있어.
맞, 맞는 말이긴 해.
맞, 맞는 말이긴 해. 그러니까 맞는 말이지. 떨어질 수 있지.
아이고, 어떡하냐. 또 가운데야, 제가. 아이고, 왜 하필 또 앞이야. 이건 좀.
And even if like you get a mistakes or whatever, you always have to finish.
그렇지. 그건 맞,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투스타를
잠깐, 임시현 닮지 않았냐?
응, 닮았어. 응, 닮았어.
마사토 네. 마사토 네.
원으로 강등시키나?
본인의 이름표에서 별을 다 떼주시길 바랍니다.
에이. 빼라고?
별을 다 떼주시길 바랍니다.
다? 다? 제로? No star? Get out?
여기서 탈락이야?
나가라고? 지금? 아, 지금 그러면 평가 중이었던 거임?
지금 맞춰서 하는 거야? 아, 나 몰랐어.
몰랐어.
어, 동등하다고 봐야죠.
아, 지금 바로 get out은 아니지만 니,
아,
죽어라 열심히 하지 않으면
너희들 지금 no star다? 아이고.
정확하지도 않고 여기 음은 알아요?
효인도 힘들겠다. 그니까.
작은 이 신체에 비해서 십 센티미터는 더 크게 춤추고 있어.
예.
잘하고 있어.
요.
댄서 출신이잖아요. 아이돌 퍼포먼스나 그런 쪽으로는 조금만 더 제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잘 모른다고? 아, 이건 좀.
자,
시작.
그러니까.
One, two.
그래도 이 분야 전문가인데. 그니까. 어떡해. 좀 자제하셔야 돼.
Two, three, and four, five, and five, seven, eight.
어머, 어머.
춤 스타일이 있고 자기의 색깔을 청춘하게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어서 좀 더 멋있으니까.
어, 이거 주변대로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아, 핑클 좆됐는데? 약간.
안 죽어도 나도 열심히 할 테니까
저 계단에서 중계하면은 다 블링크 같은데.
어.
그래서
많이 괜찮지 않나? 어, 그런데. 한핑쿤이다, 한핑쿤. 아, 탕후루 뭐임?
와, 느낌 너무 이상한데?
탕후루야? 저 완전 탕후루. 아니, 차라리 음료수 사오지. 탕후루 뭐야? 누가 탕후루를 씨발. 잘, 근데 잘생겼다, 잘생겼다, 한핑쿤.
보기만 해도 힘이 확실히.
다른
그때 당시 쓰리 스타 별이 딱 한 개 없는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잘생겼는데? 그래.
분명히 별 다 갖고 있는 올스타에서 안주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 내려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말 착하게 하네. 그래, 나 좀 빠진 새끼들 몇 명 있어야 돼. 그 자리를 안딱 좀 한 새끼들.
아, 사실 너무 준혁아, 음, 힘들지 않아?
엄마 이쁘다.
힘들지.
<laughs> 이 와중에 남의 엄니들. 응. 엄마. 엄마. 가정이네.
텀블러 닦는 것도 힘들어.
아, 잘 담았다.
옷 정리하기 힘들어.
느끼는 거지 뭐.
어.
야, 옷은 네가 좀 정리해라, 씨. 뭐 인정.
나 치워버려야 돼.
음, 그래. 왜, 왜, 왜? 왜, 왜, 왜? 뭐지?
아니, 밑에 왜 안 가려주는데?
안녕하세요, 원스타.
아, 저렇게? 왜?
와, 진짜 에바 아니야?
왜, 왜? 그렇게 보고 있어.
원스타입니다.
노스타 뜨는 거 아니겠지?
와, 올건대네? 와, 다, 다, 다 같이 한 번 더.
어, 참. 아, 자리, 아니, 아, 체력 진짜 딸리겠다, 이거.
왜 동네잖아, 이거는 그냥. 동네 토양이야.
그니까. 그
죄송합니다 이런 거 안 해? 합니다. 눈 가리고. 눈물 흘리고.
거의 다 유지야.
죄송합니다.
거의 다 유지야.
죄송합니다. 뭐라고? 나나나나나.
올스타 진짜 꼭 올라가야 되겠다.
응.
꼭 보여줘야 되겠다.
어, 쇼군!
과연?
과연!
보자, 어디 보자.
아, 너무 비호감 스텝 쌓으셨는데. 그니까.
끝이 없는 어둠 속 지옥 같은 갤럭시.
아, 못 참네.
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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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베이비.
음, 그때 있게 갔구나.
텐션 좀 더. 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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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
아이고. 아이고.
어디 조만간 불편하다.
<laughs> 저스티스 제 마음에 안 들어.
맞네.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몸을 막 하는데 막 몸이 막 못 견디는 느낌이고 막, 막 종이장이 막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고
춤은 저스티스 되게 잘 봐. 날카로워.
그러니까 춤추지 않는 분들이 보시는 게 더 정확해요, 사실.
얼굴도 그렇고.
아, 근데 모두
몰라.
아, 너무 싶어.
어? 아니 너무 다 비대해.
아, 너무 노스타.
쇼크 자중해.
내가 생각하는 노스타의 기준은 진짜 답도 없다. 음.
아니 시원하고 진심. 그, 그 사람 누구야? 라이더 오빠.
안차우이.
안차우이?
취향이
아니 이름 좀 외워.
우이도 오빠, 우이도 오빠.
우이 오빠.
완전 다쳤어요.
윙. 윙.
당연히 올스타 가겠다 싶었는데
윙. 윙 아니야? 윙. 윙.
다음 참가자는 빈찬 let's go.
윗사람 할 때 윙. 시옷. 우이 오빠 어떡해.
아,
야, 우리 이름을 외우자.
노래 연습은
야, 나보고 존나 뭐라더니 지는 우잉으로 알고 있었어.
원스타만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많이 봐서 춤 외울 것 같아.
실수 아니.
원.
어? 리브.
어, 리브 형.
어, 진짜 아, 나, 잘해라.
아, 어떡해. 짜요 짜요.
나
파이팅.
He
같은 친구.
아, 아이의 희망.
looks super nervous. 솟아올라, 솟아올라.
<laughs> 아니 저것마저도 벽 보고 하는 게.
애들 진짜 애용하는.
원래 아이돌은 구석이 편해. 어.
맞아. 구석이 진짜 개좋.
모서리 틈 있어서.
You see the fire.
오.
빛이 없는 어둠 속 쓰레기 같은 갤럭시. 너
예.
선택적 노래.
저도요.
아니 선택적 노래 씨발.
Solar dance solar.
저스티스 힘을 내. 얼굴. 저스티스 원스타 유지시켜주세요.
네, 수고했어요.
저스티스. 그래도 원스타는 가지 않을까?
원은 있겠다. 어, 원이 댄스 댄스 잘했으니까.
댄스 노래 연습시키.
어, 보류다.
와, 보류야?
어?
이것도?
아, 진짜? 영에서 일 사이? 그런가 봐.
아, 근데 너무 선택적 노래를 하시긴 했는데.
노래를 안 불러서.
그럼 이상훈도 계속 부르면 영에서 일 사이?
아니지. 아니지, 이게 이에서 삼 사이라던가 뭐.
아, 근데 노력파네.
다 노래 부르고 있었어요.
노력 안 하는 애가 어딨어?
저한테 마지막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긴 해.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고 노래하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게 할 거야.
반절에서 나온 거 아니야 다들? 쓰리스타에서 이제 노력 안 하는 애들 끌어내려야지.
음, 혁명 이렇게 해야지.
어, 형.
자리 하나 뺏겼으니까 벌써.
어, 일 줘야겠다.
아, 이제 이제 투스타의 차례야. 확 잘하지 않는 이상 못 올라가는데.
어, 야, 삼 초 뒤에 마감인데?
그러니까 아니, 아니 마감 삼 초 전에 알려주시면 어떡해요?
마치 기다리다가 제가
삼 초 마감됩니다. 오, 삼
아, 그래 맞네. 어? 야, 쟤 뭐랬는 줄 알아?
왜 왜 왜 안 헤어졌지?
어? 안 헤어지더라고 이지.
칠흑이라는 단어를 안 헤어지더라고요.
어, 뭐라 했어? 뭐? 잠깐 다시 봐.
가사가 안 헤어졌다고?
계속 안 되더라.
아, 저건 좀?
저 말을 하지 말지.
그니까 저 말은 하지 말지.
그니까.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왜 왜 왜 안 헤어졌지?
지금 존나 착하게 말해주고 있는데 마스터들이?
칠흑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칠흑을.
그니까. 그렇긴 해. 근데 좀 많이 날카롭게 나왔다.
네.
어, 저기서
야, 좀
칠흑을
네라고 해?
잘생겼다.
안 좋아하는.
오.
쓰리, 포로 생각합니다.
약간 배우상이다.
저 너무
얘가 비밀상이네요? 이미 배우셔. 아, 그래?
진짜? 아, 팔인가? 그랬어.
치고 제가 너무 미안할 것 같아서.
나 왜 쭈널이지 이름이?
약간 리더로.
안녕하십니까?
근데 아이돌 경력이야?
네, 저는 투스타의 리더
위아이. 그러면은 위아이!
야, 몇 번?
리더
아이돌 경력은 아니잖아 근데. 위아이 위아이 위아이.
위아이.
야, 나보고 이름 못 외운다 해놓고
그거 아니는 그룹이라고?
아, 맞다.
Burning up.
노래 외웠어? 아이고. 어떡해.
이거 타키 거 아니야? 어? 타키 팬클럽.
Life so bad, life so bad. 아, 돈 없는구나.
웃으면 안 돼, 그거. 슬픈 장면이잖아. 유, 유머로 소비한 장면이 아니야. 뭐라고 네가 웃을 장면 아니야?
리오 아주 좋아요.
아, 얘는 댄스가 부족하고 쟨 노래가 부족하네.
이리오.
둘이 합쳐야 되네.
상생.
아, 어, 서...
숙제가 아직 안 됐어?
방에서 이제 진대하는가?
실시에서 이렇게 연습만 하는 게 진짜 너무
너 깁즈 오래 본 사이 아니야? 맞아, 엄청 오래됐어. 얘네 같이 살 걸 둘이.
어?
진짜? 맞아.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 막 그런 거임? 한 명은 춤 알려주고 한 명은 노래 알려주고.
어.
보컬 괜찮은데?
아, 고음 고음 안 아.
아유. 아, 잘해 제발.
그래서 와, 진짜 몰라.
싫어요.
아, 자막이 진짜 존나.
싫어요.
아니, 물음표가 개웃김 싫어.
아니 진짜 웃기네.
올스타입니다.
어?
아, 약간 좀 스.
근데 얼굴 탤런트 포함하면
네, 다음 올스타.
저스티스 탔어?
어, 저스티스 것 같아.
이동환.
근데 노스 세 명 너무 무대가 크지 않냐?
세 명밖에 없는데.
띠.
그래서 걔 부른 거야. 집 간 애들 부른 거야.
아, 자리 채우라고?
여기 사이드에서는 진짜 안 보이긴
사이코패스.
아, 몰라, 모르겠어.
하겠다.
야, 상반신만 보인다.
나.
하반신 안 보이고. 야, 그러면 대충 쳐라. 씨. 잘 보이지도 않는데.
아니, 집이 부른 거 아니야? 바닥에 있는 애들?
와, 그냥 통탕?
우와, 사람 많다.
아, 상암절? 이때 씨, 노스타 애들도 다 부르니 사이코패스 스케?
그니까.
지금 여기 다 있는 거야?
또라이들. 아, 야, 그러면 진짜 그러면 노스타 평가를 하고 상암절 하고 집 보낸 거야?
떨어진 애들도 있어. 헐.
뭐 순서는 모르겠어.
그런 거 맞네. 노스타 평가하고 어어어 하고 시그널송 찍고 상암절 찍고 그 다음 다음날 출구.
중국 애들 일단 가지 말고 기다려라. 어, 어, 하고 개 사이코 아니야?
와, 진짜 개 사이코야. 와, 씨. 독재잖아.
아, 인원수를 정해놨어?
어, K는 오십몇 명 남기고 C는 이십몇 명 남겼음.
어, 지금. 그니까 그게 개 지랄이야.
에? 또
아니, 근데 씨발 지금 C에 인기가 많은 애가 다 떨궜어?
아니 반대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니?
그니까 아니 그게 강다딩인 거야 존나.
그니까.
가지고 나가는 게 나 너무
아니, C 투표한 여덟 명 중에 지금 거의 한 명밖에 안 남았어. 아, 너무 많이 탈락시켰어. 근데 갈 거면 K랑 똑같이 갔어야 돼.
그래.
그치.
왜, 왜 차이 둔 거임?
아, 몰라.
씨발. 아, 약간 씨. 그거 보내야겠는데?
뭐?
근조한? <laughs> 진짜로. 아, 내가 다시 재기할 방법 알려준다.
<laughs> 중국 애들 모아라.
<laughs> 중국 애들 모아라.
아니, 힘이 없나 봐.
아니 저스티스 힘을 내.
아, 레알 힘 좀 내.
저스티스 오빠. <laughs> 오빠? 저스티스 형님 힘을 내세요.